성남시가 운영하는 봉안시설인 중원구 갈현동 영생관리사업소 내 하늘누리 제1, 2 추모원이 추석 연휴인 오는 9월 30일부터 10월 4일까지 문을 열지 않습니다. 연휴를 전후로 사전 예약제를 운영해 오는 9월 17일부터 29일까지와 오는 10월 5일부터 15일까지는 예약한 유가족만 추모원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성남시는 추석 명절을 맞아 추모원에 한꺼번에 많은 사람이 몰릴 경우 코로나19가 확산할 것을 우려해 이같이 봉안시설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사전 예약제로 운영하는 기간 하늘누리 제1, 2 추모원 방문은 하루 2,486명, 시간당 226명, 추모 시간은 30분으로 제한됩니다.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엄격히 적용해 모든 유가족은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고 서로 2m 이상 거리를 둬야 합니다. 시는 추모원 방문 자제를 유도하기 위해 오는 9월 21일부터 가동하는 온라인 성묘 시스템 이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이 하늘장사 정보 시스템에서 온라인 추모 성묘하기 버튼을 눌러 접속하면 고인 사진 등록, 가상 차례상 차리기, 헌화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